다 까먹었으니까 또 문장에 자, 수동태를 만들 거면 반드시 문장에 뭐가 필요했어?
목적어.
자, 문장을 이렇게 표현해볼게. 자, 주어, 동사, 목적어가 이렇게 있어요. 적지 마. 지금 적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알아들으셔야 돼. 어, 진짜 오랜만이다.
안녕하세요.
어. 자, 그때 수동태를 만들려면 이 목적어가 어디로 간다고 했죠?
앞으로요.
목적어가 앞으로 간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자, 이 동사가 뭘로 바뀐다고 했지? 너 웃지 마. 그렇게 웃고 있으면 무섭, 무섭잖아. 어. <laughs> 자, be 피피로 바뀐다 했잖아. 다 까먹은겨?
네.
그 다음에 이 주어는 제가 어떻게 쓴다고 했어요?
좋아요.
By 행위자 해가지고, 자, 이게 그냥 공식이라고 했잖아. 이 정도는 조금 외우지 그래? 뭐 외울 게 있어? 자, 예문으로 해볼게 또. 아,
선생님, by는 생략해도 된다면서.
그 by 행위자는 생략, 어, 이렇게 전명구 생략 가능해요, 이렇게. 여기까지 됐어요? 이거 그냥 그대로 연습해보자. 아, I eat chicken.
그때 했어요.
알어. 일부러 똑같은 거 하는 거야. 자, 나는 이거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. 야, 이거 손 안 드는 사람들 누구야, 이거? 못해? 다시, 자, 능동과 수동. 자, 다시 수동태의 의미가 뭐야?
당하는 거요.
주어가 당하는 거라고 했지. 자, 그러면 치킨.
By me.
알았어, 조용해봐.
I am eaten by a chicken.
야, 치킨 앞.
I eaten.
진정.
Eaten, eaten, eaten 맞아.
자, 치킨은 앞으로 냈어요. 그래, 치킨은 삼 인칭 단수죠.
네.
그러면 is eaten.
Eaten by me.
이 정도 쓰시면 되는데 조금 더 꼼꼼하게 하고 싶다. 그때는 뭘 써주시면 돼요?
By me.
By me. 자, 여러분들 실수 많이 하시는 거, 이거 비동사를 그냥 그냥 be eaten 이렇게 써놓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리고 하나 더. 아예 비동사를 안 써버려. 자, 도대체 누구 마음대로 그러는 거야?
Chicken eaten by me.
그러면 안 돼요. 다 다시. Eaten 이거는 동사가 아니야. Be eaten이 동사야. 알아먹었겠지? 이 정도 했으면.